자, 지금 보시고 계신 이 제품이 바로 모아콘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슬롯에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듈을 취사 선택해서 이제 꼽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많은 종류가 있지만은 일단 제가 기본적으로 필요한 씨피유 모듈하고 릴레이 아웃풋 모듈 그리고 인풋 모듈 이렇게 세 개를 꼽아봤습니다. 이거를 지금 한번 제가 피씨랑 연결해서 아주 간단한 프로그램을 한번 다운로드 해볼 건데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유에스비 케이블이 피씨랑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제가 피씨랑 연결해 놓은 유에스비 케이블이 여기 있는데 이거를 이제 이쪽에다 꽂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사 볼트짜리 전원이 필요한데 여기 보이는 그냥 아답터, 아답터에서 제가 전원 이십사 볼트짜리 아답터에서 전원을 갖고 와서 꼽았습니다. 씨피유에 파워 램프가 들어온 거를 이제 확인하셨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전원하고 유에스비 케이블이 연결이 됐고요. 요거를 이제 피씨상에, 피씨상에서 이제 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떠있는 이 프로그램이 바로 모아콘 스튜디오, 모아콘 스튜디오인데요. 지금 제가 유에스비 케이블 연결해 놨는데 요거를 이제 Tools에서 요 COM port setup, COM port setting 요거를 누르면은 어, 그 유에스비 케이블이 어디에 연결되는지 설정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어, 지금 이제 COM 십이 번 포트랑 연결을 해놨는데 이렇게 놓고 이제 오케이 누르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프로그램을 짜면 되는데 제가 하나를 사전에 미리 좀 준비를 해놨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뭐 아주 굉장히 간단한 프로그램인데 어, 릴레이, 릴레이 하나를 켜고 오백 밀리세컨 기다린 다음에 끄고, 그리고 이제 어떤 변수 값을 하나씩 증가되는 걸로 이쪽 debug 창에 표시되도록 한 그런 아주 간단한 프로그램입니다. 자, 요거를 다 입력을 하셨으면 그냥 요거 다, 요거 빨간색 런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화면 하단에 컴파일된 과정이 나오고 에러가 없고, 그리고 이제 다운로드 되는 바가 진행되는데요. 다운로드가 끝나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릴레이가 이제 오백 밀리세컨 간격으로 동작이 됩니다.